PGA 선수들이 시합하는 걸 보면 굉장히 뭔가 그래도 눈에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의 백스윙을 올려서 휘두르는 것 같지만 실제 현장에 가면 거의 뭐 팔이 보이지 않는 정도의 느낌으로 굉장히 빠르게 휘두르는 걸 좀 볼 수 있는데, 안녕하세요. 이민영골프아카데미 원장입니다. 오늘은 백스윙하는 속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건데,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도움이 되거나 하면 뭐 편하게 댓글로 감사 인사도 부탁드리고, 또 제가 기존에 알려드렸던 스윙의 이론이나 연습 방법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로 답변을 좀 달아드리도록 할 거고요. 또 본인의 스타일과 좀 차이가 있어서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이 필요하다, 이런 부분들 있으시면 뭐 편하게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코치들마다 다양한 스윙의 스타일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해가 생기지 않게끔 제가 잘 정리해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스윙을 하는 순서도 중요하지만 백스윙하는 속도도 좀 중요한 부분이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로리 맥길로이 같은 이제 메이저 플레이어의 그 스윙을 현장에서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바로 올렸다가 바로 휘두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 그런 PGA 선수들이 시합하는 걸 보면 굉장히 뭔가 그래도 눈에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의 백스윙을 올려서 휘두르는 것 같지만 실제 현장에 가면 거의 뭐 팔이 보이지 않는 정도의 느낌으로 굉장히 빠르게 휘두르는 걸 좀 볼 수 있는데, 당연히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한테 스윙의 템포는 마지막에 궁극적으로는 1, 2 하면서 공을 쳐야 된다라고 하거든요. 과거에 가르친 것처럼 하나, 둘, 셋 하면서 공 치는 부분들은 좀 이제 어떻게 보면 비거리를 좀 줄이는 그런 문제도 많이 만들기도 하고, 한편으로는 좀 마음 편하게 해준다는 이유로 하나, 둘, 셋, 넷으로 치라고 가르치시는 경우들도 좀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실제로 하나, 둘, 셋 하는 것과 비슷한 리듬이나 템포로 성공한 프로는 제가 아는 한에는 이제 박인비 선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이제 박인비 선수만의 개인적으로 공을 가장 잘 칠 수 있는 리듬하고 템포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. 일반적인 PGA나 LPGA 선수들은 그러한 리듬이나 템포가 아니라 굉장히 빠르게 1, 2 하면서 공을 치는 경우들이 많은데, 이걸 용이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궁극적인 느낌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PGA 선수 중에 그 폴 케이시라는 메이저 플레이어가 예전에 이야기했던 방법인데, 백스윙을 우리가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죠. 공을 두 개를 놓고 공과 공 사이에 클럽 헤드를 놓는 거죠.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이 아이언 헤드의 백 페이스에 공이 최대한 붙어 있게끔 백스윙을 밀어주는 거예요. 근데 가령 이 공과 공 사이에 있는데 당연히 내가 칠 공은 왼쪽에 있는 공일 거고요. 예, 이 페이스 뒤에 있는 공은 내 백스윙의 속도를 제어해 줄 건데 너무 천천히 해도 안 되고요. 그러면 이 공이 엉뚱한 방향으로 자꾸 뭐 굴러간다든지 하니까 반대로 또 이거를 너무 빨리 확 올려버리면 이 공이 이 페이스에 붙어 있는 시간이 짧아요. 그래서 우리가 takeaway 하는 동안에 적당한 시간을 백 페이스에 공이 붙어 있게끔 슉 뺐다가 이렇게 공을 치라는 거죠. 그러면 굉장히 부드럽게 백스윙을 올렸다 공을 치는 이러한 형태의 스윙을 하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연습 방법으로 해보시면, 아, 이 정도 속도의 백스윙을 내가 만들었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그 속도에 대한 감이 좀 생길 건데, 반대로 제가 굉장히 빨리 올려볼게요. 예, 이거는 너무 빠른 거야. 이렇게 해보니까 어쩌지 컨택은 했지만 뭐 정타는 잘 안 만들어졌고 약간 topping이 좀 난 구질이었고요. 오히려 내려올 때 몸을 좀 제대로 써서 칠 수 없겠다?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의 여유가 있는 느낌의 백스윙을 만들고자 하면 이 클럽헤드 페이스 뒷부분에 공이 최대한 붙어 있게끔 takeaway를 했다가 공을 이렇게 쳐보시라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익숙해지면 나중에는 이 느낌을 가지고서 풀스윙을 이렇게 해보시면 된다는 거죠. 예, 그러면 좀 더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가면서도 강한 임팩트를 주니까 굉장히 정확도 높은 150m의 아이언샷을 지금 보여드리게 됐는데, 백스윙의 타이밍 자체가 결국에는 너무 느려도 안 되고요. 그렇다고 너무 빨라도 안 되는데, 이 속도에 대한 좀 더 용이한 느낌을 찾기 위한 정의를 제가 하나를 드렸으니까 이 느낌으로 한 10분 정도 해보시고 나서 한 5분 정도는 이제 그런 공을 놓지 않고 휘둘러 보시는 방식으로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연습이 되실 것 같습니다.
실제로 이제 뭐 너무 급한 느낌이 드니까 하나, 둘, 셋, 넷 뭐 이렇게 치라고 하는 경우들도 많은데, 사실 이 개인마다 갖고 있는 리듬의 템포는 절대값이라서 절대 원래 다른 사람이 건드리거나 그걸 흔들면 안 돼요. 저는 그게 굉장히 매너가 없는 행동이다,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많이 가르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, 사람마다 공이 잘 맞는 그 스윙의 속도나 리듬은 좀 정해져 있다는 거죠. 말 그대로 옆에 있는 분이 아무리 안 맞는다고 하더라도 야, 탑에 가서 좀 한 3초씩 멈췄다가 내려와봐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면 그분은 아마 그날 라운딩 끝날 때까지 엉망진창으로 공을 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니까, 만약에 옆 사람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한다 그러면 이 공 치기 전에 좀 이렇게 그립에 힘을 빼고 이렇게 waggle을 시킨다든지 최대한 이렇게 부드럽게 찰랑찰랑한 느낌의 빈스윙을 시켜보신다든지 해서 치시게끔 하시되, 계속 옆에서 천천히 쳐야 된다, 천천히 쳐야 된다, 뭐 힘 빼야 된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은 사실 정말 초보자분들한테는 크게 막 그 도움이 되거나 그 부분 때문에 고마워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그런 분들이 좀 편하게 잘 칠 수 있게끔 뭐 waggle을 좀 시켜주거나, 제가 일전에 알려드린 이렇게 부드럽게 락커 스윙이라고 해서 좌우로 흔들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연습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알려드렸었는데, 제가 알려드렸던 그런 드릴을 차라리 딱 주시면 임시방편으로 힘을 컨트롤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그렇게 연습하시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수업은 백 페이스로 자, 클럽 헤드 뒷면에 공을 놓고 자, 여기에 최대한 붙어있는 느낌이 들게끔 백스윙을 올렸다가 그대로 다운스윙을 하자. 이 부분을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백스윙의 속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던 분은 실행해 보세요. 그래도 뭐 폴 케이시라는 PGA 플레이어가 소개했던 연습 방법이니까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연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연습 방법들 알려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또 혼자서 골프 실력을 늘릴 수 있는 연습 방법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